여러분, 혹시 바쁜 도시 속에서도 나만의 온전한 공간, 숨겨진 아지트 같은 사무실을 찾고 계신가요?
특히 서울 한복판 양재역 근처에서 말이죠. 답답하고 획일적인 공간은 이제 그만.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에 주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상큼한 선택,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의 김석진 대표입니다.
현장의 생생함을 전달하는 조아라 팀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줄 특별한 매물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무실은 양재역에서 약 오백 미터 떨어져 있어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입니다.
양재역은 삼 호선과 신분당선이 지나는 더블 역세권이라 접근성이 정말 뛰어나죠. 주변에 오피스와 아파트가 밀집해 있어 식당과 카페 등 상권도 매우 활발하고요.
네, 게다가 양재역을 가로지르는 남부순환로 대로변 바로 이면에 위치해 있어 차량 및 도보 방문 시에도 매우 편리한 위치입니다.
이 매물은 지층인데요. 혹시 지하라서 답답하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사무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인테리어와 높은 층고 덕분에 지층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답답함 없이 쾌적한 느낌을 줍니다. 전용 약 이십구 평으로 홀과 두 개의 룸으로 구성되어 있어 공간 분리 및 다용도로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
정말 나만의 아지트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네요. 게다가 내부 남녀 혼용 화장실도 관리가 잘 되어 곰팡이나 누수 없이 깔끔하다고 하니 더욱 안심할 수 있겠어요.
이곳의 또 다른 큰 장점은 바로 사무실 바로 옆에 기분 좋게 산책할 수 있는 숲세권 산책로가 있다는 점입니다. 답답할 때 잠시 나와서 리프레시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업무 효율성에도 큰 도움이 되겠네요. 그리고 주차도 총 두 대 중 무료 주차 한 대가 가능하고 자주식 주차라는 점도 큰 메리트입니다.
네, 승강기는 없지만 환기 시스템이 완비되어 습기 없이 항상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양재역 나만의 아지트 오피스의 세부 내역을 말씀드릴게요. 소재지는 서초구 서초동, 건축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공급 면적 구십육 점 이 제곱미터, 이십구 점 일 평, 전용 면적 구십오 점 팔칠 제곱미터, 이십구 평으로 지하 일 층 내 총 사 층 건물입니다. 총 두 대 주차 가능하며 무료 주차 한 대 제공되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 년 구월 이십육일입니다. 입주는 즉시 협의 가능하며 보증금 천오백만 원, 임대료 백육십만 원, 관리비 십만 원으로 평당 오 점 오만 원입니다. 주출입구기준 북향입니다. 오렌지 매물 번호는 육오이육 번입니다.
양재역 더블 역세권의 압도적인 입지, 지하라는 편견을 깨는 쾌적한 화이트톤 인테리어, 그리고 바로 옆 산책로에서 얻는 숲세권의 여유까지.
이 매물은 바쁜 도시 속에서 나만의 온전한 공간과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꿈꾸는 분들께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직접 보시면 더욱 만족하실 공간이니 빠른 계약이 예상됩니다. 고민은 계약만 늦출 뿐입니다.
구십구 퍼센트 만족하실 장소를 찾을 때까지 오렌지 부동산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육오이육 번을 알려주시면 더욱 빠르고 정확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전화 공이구 구구육 구구구육 또는 오렌지리얼티 점 케이알에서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